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쓰는 아이폰인데요. 벽돌이 됐습니다. 어, 지금부터 아이폰이 벽돌이 됐을 때 어, 살리는 방법. 근데 저도 오랜만에 살리는 거라서 음, 장담은 못해요. 일단 어, 메모리 칩이 안 나갔길 바라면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어, 벽돌이 되면 이렇게 예, 전원을 켜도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보통 벽돌 되는 거는 음, 원인이 뭐 탈옥을 하다가 오에스 부분을 건드려 가지고 부팅이 안 된다든가 이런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잘 사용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냥 안 켜지는 거예요. 지금 이걸 살려보겠습니다. 네. 어, 이 상태에서 컴퓨터하고 케이블을 연결한 상태에서 어, 복구 모드를 들어, 들어가려고 그러면 전원 버튼과 예, 지금 호-, 그 볼륨 마이너스 버튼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리고 예, DFU 모드죠. 이렇게 홈 버튼을 같이 눌러줍니다. 자, 다음에 전원 버튼과 마이너스 버튼을 떼고 홈 버튼만 오 초 이상 누른 상태에서 손을 떼면 컴퓨터에서 장치 인식을 해요. 네, 어, 컴퓨터 화면 잠깐만 딱 비춰. 네, 장치 인식을 하는데 지금 제 컴퓨터 유에스비가 지금 인식이, 어, 되다가 말았는데 이건 제가 유에스비 장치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다시, 어, 유에스비 포트를 바꿔가지고 다시 진입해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예, 다운받으려 그러면 피씨에 예, 복구 모드로 그 누른 상태에서 연결하고 이렇게 애플닷컴 들어가서 예, 아이튠즈를 예, 최신 버전으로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아서 설치한 상태에서 소프트웨어가 깔린 상태에서 예, 복구 모드로 진입해서 오에스를 다운받고 네, 복구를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된 상태에서 예, 실행, 실행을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다음 네, 설치 네, 설치 완료가 되어 나온 뒤에 프로그램 실행시킵니다. 네, 그 다운을 다 받고 난 뒤에 그 오에스를 아이폰에 설치가 다 됩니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설치가 다 되면 이렇게 유심이 없을 경우에 심카드가 없습니다 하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아이, 그 유심이 들어있는데 제가 다른 폰을 수, 그 임시로 쓴다고 유심을 뺐습니다. 예, 유심을 뺐기 때문에 지금 유심을 넣고 네, 켜보겠습니다. 아, 유심은 오른쪽에 이렇게 핀으로 꽂으면 유심, 예, 가드가 예, 수납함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유심을 꽂고 전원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hello라고 나왔죠. Hello라고 나오면 어, 기존의 데이터는 다 지워진 상태입니다. 음, 이 상태에서 설정을 해서 예, 세팅을 하면 됩니다. 물론 디지털 포렌식 어, 하는 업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프로그램 갖고 있으면 중요한 데이터는 복구가 가능하지만 아이폰이 유난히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예, 뭐 제가 안드로이드 폰은 복구를 해보니까 잘 되는데 그 아이폰이 예, 쉽진 않아요. 일단은 이렇게 살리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벽돌된 아이폰 살렸습니다.
드론 빡입니다. 드론 빡입니다.
드론 빡입니다.